아직 아니야.
제 자전거예요.
우와, 이거 뭐야?
루다가 이렇게 봐봐. 귀여워?
귀여워.
<laughs> 뭐해? 빨리 열어줘. 루다 선물이래. 좋겠다. 이게 뭘까?
제 자전거.
뭐 할까? 루다가 갖고 싶던 자전거일까? 열어볼까? 어?
세상에 자전거.
자전거인가? 으아!
자전거 보고 싶었어.
<laughs> 자전거 보고 싶었어?
응. 얘 누구예요?
그거 햇빛 가리는 거.
가, 가해주세요?
<laughs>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빠다.
오, 오!
제 자전거예요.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제 자전거예요.
루다 자전거야?
네!
루다, 멋있다.
우와. 오! 그다음에 손잡이도, 손잡이를 어떻게 끼워야 되는 거야? 이게 앞인가 이게 뒤인가? 이게 뒤겠지? 오, 튀는 거 아니야. 타는 거 아니야. 아, 설명서가 여기 있었어. 아, 설명서가 여기 있었잖아. <laughs> 설명서가 여기 있었어. 아, 설명서가 없는 줄 알았는데.
민나야, 민나야.
힘내라.
루다 아직 키가 작네.
여기 뒤에. 어, 너 발 여기다 올려놔봐. 응, 거기다 올려놔. 맞아, 맞아, 맞아. 거기다 올려놓고 다녀. 알았지? 마음에 들어?
뭐예요?
딱 맞아?
뭐야?
이건 바구니. 아이, 이걸 먼저 끼워야 됐었어. 아. 우와, 완성했네.
출발! 가자!
우와, 멋있다.
헐.
고정이 안 되잖아. <laughs> 위로 좀 해줘. 슈, 슈.
아, 밖에서 하자, 밖에서.
밖으로 나갈까? 예! 한강이 왔다.
신나.
신나. <laughs> 서서 타?
신난다.
신난다.
빵빵 해줘, 루다야, 빵빵.
빵빵.
종 쳐줘요, 종.
숑.
땡땡 해줘. 땡땡.
달아가자. 우와, 시원하다.
저, 저, 재미없어.
재미없다고? 아빠 재미없대요. 슈. 어떻게 해달라고?
나, 내, 무서워.
<laughs>
그 무섭다 그러지 왜 재미없다 그랬어? 무서웠어?
미끄러지타요.
오, 슈.
오.
깎아주세요. 깎아요.
거꾸로? 거꾸로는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되는 거 알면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저, 저, 잡아야 돼.
루다를 잡아야 돼? 잡으러 간다! 이리 와! 다 잡으러 간다!
해야 돼. 자, 자, 꽉 잡아, 여기 꽉 잡아. 안 논다. 예.
<laughs> 잡고 있어!
꽉 잡아야 돼. 잡고 있어. 그렇지. 버텨. 버텨. 꽉 잡아야 돼.
까꿍.
버텨.
<laughs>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요.
예?
또 할 수 있어? 누가 보고 싶다고?
사진이 보고 싶어.
서준이가 보고 싶어?
서준이는 왜 찾냐고.
서준이 집에 갔는데 어떡하지?
다시 보고 싶어.
헉, 다시 보고 싶어?
응.
너 서준이 좋아해?
응.
어머나, 너 서준이가 좋아?
아빠는. 아빠는.
좋아.
서준?
아빠야, 서준이야.
사진이야.
뭐라고? 너 내려.
<laughs> 우와. 뭐 받았어?
상어 됐어.
어, 상어 받았어? 어머나, 상어 받았네. 밥에 싸줄까? 무슨 소리지?
상어요.
<laughs> 상어. <laughs> 귀여워. 뚜루뚜뚜뚜루, 뚜루뚜뚜뚜뚜. <laughs> 맛있는 냄새나. 아, 배고팠구나. 맛있어? 하정우야?
어디서 본 거 있는 것 같은데.
너 하정우야? 그 한 입에 다 들어가?
<laughs>
마마!
와? 계란 줄까? 계란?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루다 밴드 어디 갔어? 아빠가 밴드 떼지 말라 그랬는데 어디 갔어? 아빠 이거 밴드 떼지 말라 그랬는데 어디 갔어?
사사준 이거.
서준이가 그랬다고?
응.
서준이 이거 시, 안 되겠네. 서준이 싫지 이제.
응.
그렇지.
루다야, 아빠가 좋아, 서준이가 좋아?
사준.
서준이가 이거 뗐는데 서준이 싫지?
응.
그렇지.
루다야, 서준이 좋아해?
응.
야, 서준이가 이거 뗐어. 이거 밴드, 밴드 어딨어?
사준이가 가져갔어.
서준이 밉지?
응.
서준이 싫어?
응. 싫어요. 이쪽에 언제 가야지? 이쪽이.
음.
아빠가 좋은 거 같지?
우와, 멋있네.
이쪽이 무서워.
비둘기 무서워?
응.
엄마랑 같이 가. 비둘기 무서워. 비둘기 무서워. <laughs> 아이고 무서워 비둘기. <laughs> 비둘기 무서워. 왜? 가자 루다야. 가자. 엄마 손 잡어.
왜 삐졌어? <laughs> 갑자기 왜 삐졌어? 어디가?
싶어.
슬퍼? 왜 슬퍼?
뚜릉
놀이터 안 가?
빠빠
어디가?
치치
집에 갈 거야?
엄마야.
뭐 할 거야? 너 과자 있나 뒤져보는 거지? 과자 없는데?
과자 먹었으면 좋겠어요? 과자 먹고 싶어요?
네.
<laughs>
과자 주세요, 해봐.
이모 옆으로 와서.
일로 오세요, 그러면. 여기, 옳지, 옳지, 딱 앉으세요. 손 털고. 치즈 묻었으니까. 옳지, 옳지, 착하다. 이거 먹어볼까, 우리?
이모 최고네.
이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해야지. 이모 보고.
귀여워.
많이 먹어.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있다.
<laughs> 단순해.
맛있어. 얼마나 맛있어? 요만큼 맛있어? 이만큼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laughs>
<laughs> 정직해.
귀여워. 아, 루다 혼자 다 먹을 거야? 어, 루다 그럼 돼지 되는데? 꿀꿀꿀꿀 돼지 되는데, 돼지?
루다 배 나왔어?
루다 배 나왔어. 응이야?
네, 배에 많이 넣었죠.
배 많이 나왔어? 아, 그러면 살 빼야지, 루다야.
<laughs> 아니야, 루다는 통통한 게 이뻐, 그지?
루다 통통한 게 이뻐? <laughs>
<laughs> 루다는 뱃살이 매력이야.
루다 뱃살이 매력이야?
네.
네 살.
네 살이야? 뱃살이 갑자기 몇 살이냐고 물어보는 거 같아.
<laughs> 자, 드르드르.
아구장님!
야구장이! 네, 맞아. 야구장 옷이야.
여기 옷에 옷.
루다 유니폼이야?
네.
이거 루다 거야.
응.
한번 뜯어볼까? 너무 이쁘다.
우와!
내 거다, 내 거.
<laughs>
<laughs> 입어볼까?
루다 거야? 입어보자.
응.
우와!
귀여워.
귀여워.
커, 카메라 봐봐. 루다가 이렇게 봐봐. 귀여워?
귀여워.
환불 안 돼요.
나도 잘라주라.
우와, 무거워진다.
교환, 교환 환불 안 돼요.
<laughs> 아빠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우리 커플이야. 뿌이.
네.
<laughs> 아, 이뻐라. 아, 이뻐.
나나나 춤추도 찍고.
<laughs> 점프, 점프.
먹어야지.
이제 맛있어? 이제 맛있어? <laughs>
박수 치면서 안타!
루다야, 가서 사진 찍자. 집에 안 가? 왜 그래? 집에 안 가?
어디 갈 건데, 어디?
여기 계속 있을 거야? 여기서 살 거야? 집에 가자. 집에 가야지, 이제 끝났어.
봐봐, 루다가 오니까 울잖아, 따라서.
응? 루다가 우니까 동생도 따라서 울잖아.
루다야, 집에 가자. 다음에 또 올 거야? 어, 함성 소리가 남다른데?
삼성에서 이긴 거야, 잡은 거야.
어? 어, 소리가, 와! 이러네? <laughs> 머리, <laughs> 야, 머리띠 하고 갈 거야, 집에? <laughs> 아빠가 엄청 신나겠다. 루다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laughs>
집에 가기 싫다고 울었잖아.
또 가자.